엄마의 모유 수유는 아이의 정서 발달에 깊이 관여하고 최고의 영양물질을 제공해 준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인데 인지기능 향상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모유를 9개월 이상 먹여야 효과가 뚜렷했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사물을 분별해 인식할 수 있는 인지능력, 인지기능 향상에 모유 수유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9개월 이상 모유 수유를 하면 아이의 인지 발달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겁니다. 울산대병원 김양호 교수팀이 2006년 출생아 600여 명을 분유만 먹은 그룹, 모유와 분유를 함께 먹은 그룹으로 구분해 인지발달 지수를 3년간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모유 수유 기간이 9개월 이상인 영아의 인지발달 지수가 분유만 먹은 영아보다 높았습니다. 1살 때 인지발달 지수를 보면 분유만 먹은 그룹은 97.8, 모유 수유를 한 그룹은 100을 넘었습니다. 특히 모유 수유 기간이 9개월에서 11개월이었을 때, 12개월 이상이었을 때 인지발달 지수가 각각 103.3, 104.7로 나타나 9개월 이상 모유 수유를 했을 때 유의한 차이를 보인 것. 2살 역시 분유만 먹은 그룹보다 모유와 분유를 함께 먹은 그룹의 인지발달 지수가 높았고 3살 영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교수팀은 모유를 먹은 아이들의 인지발달 지수가 분유만 먹은 아이들보다 높았고 특히 9개월 이상 모유 수유를 했을 때 분유만 먹은 그룹과 눈에 띄는 차이가 났다고 설명했습니다. Yonhapnews TV 김지수입니다.